고작 청림목에 가지지만 폭발이라도 한번 일으켰다간 지하궁전은 순식간에 무너질 거야.
본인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하궁전에 아무도 들이지 않겠다는 거군요. 대체 무엇이 숨겨져 있길래.
몬키족의 역사는 안 배웠을 테니 신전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이 위험한 곳은 왜 온 거야?
근위대의 실전 훈련 코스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 진귀한 보물들과 요괴가 출몰한다고 하더군요.
이런 위험한 곳은 수습생 훈련 코스에 포함되지 않을 텐데. 너희 어머니가 아시면. 이런 위험한 곳은 수습생...
아츠키 씨가 말씀하지만 않으시면 어, 어머니도 모르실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지. 하, 공격은 나쁘지 않던걸. 그 정도면 수습생 수준의 수련은 그만해도 괜찮겠어.
잡담은 나중에 하죠. 지금은 이곳의 일이 급선무입니다. 아츠키 씨는 뭔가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자가 바로 몬키족의 반역자인 주술사야. 신전을 무너뜨린 근본인이기도 하지.
완전히 맛이 간 것 같아. 아무래도 물어볼 수가 없겠는데?
네. 하지만 비스트킹과 와이페의 사리가 보이지 않아요. 그렇다면 더 들어가 보는 수밖에 없겠죠.
환술이 사라지면 그는 청림목으로 이곳을 무너뜨릴 거야. 나는 여기 남을 테니 이 뒤는 너희에게 맡기지.
알겠습니다. 근위대의 수습생 현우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하, 여기도 와이피의 조각상이 있네. 하, 나였다면 동상을 부숴서라도 선조에게 이 참상을 보여줬을 것 같은데.
꽃은 언젠가는 지는 법이죠. 영계 역시 예외는 아닌가 봅니다.
영계 역시 세상의 이치에선 벗어날 수 없는 법. 자, 넝쿨봉이나 사용해.
아니, 저건 죽음을 뜻하는 신원? 역시 아츠키 녀석은 쉽게 풀어줄 생각이 없나 보네.
이 통나무들 아무래도 성림목의 힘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장치는 분명 길 끝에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지팡이를 제게 주시겠습니까? 제가 장치를 끄고 올 테니 여기서 잠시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제가 잠들었습니까? 죄송합니다.
많이 지쳐 보이는데 잠시 쉬지 않을래?
괜찮습니다. 슬슬 출발하죠. 길이 없군요. 어딘가 장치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변을 조사해보죠.
어, 죽음의 기운이 가득해. 이런 곳이 있다니. 괜히 구미호족의 버금 같던 종족이 아니구나.
비스트킹의 목소리입니다. 조심하십시오. 깊은 원한과 분노가 느껴집니다.
백 년이 넘게 봉인되어 있으니 그 주술사처럼 정신이 온전치 못할지도 모르겠어.
그뿐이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왠지 그렇게 간단할 것 같지 않군요.
벽화장치를 발견했을 때 아츠키도 비슷한 말을 했었어.
자연의 힘을 갈취한다. 영계의 수행은 잘 모릅니다만 아츠키 씨 말대로면 비스트킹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우선은 넘어갈 방법부터 생각해내자. 다리가 끊긴 것 같아. 장치는 없는 것 같은데. 이 지팡이로 넝쿨을 쫓아낼 수 있다 했지. 그럼 이 넝쿨들을?
들어가선 안 돼. 우리 모두 끝났어. 왕이시여, 스테아 숲을.
조심하십시오.
배신자가 또! 인간, 어찌 감히 선조의 사리를 더럽히느냐? 당장 내놓지 않으면 너희를 죽여버리겠노라.
후, 늦지 않은 것 같네. 둘 다 아무 일 없지?